오빠 근데 가방은 쌌어요?
어, 가방 싸야지 이걸로.
가방 쌌어? 어. 우리 이거 진짜 이거 되게 중요한 순간이 이제 임박 때 바로 갖고 가면 되거든?
어, 어.
신혼은 바로 이거 들고 나갈 수 있게. 그래서 속옷 같은 거, 그 우리 다에 쓰는 순한 로션 같은 거.
어.
로션.
어. 그리고 아기가 살이 다니까 순한, 무조건 순한 거 다.
아니 나는 아까 저거 씌워놓고 엄마는 다도 돼?
엄마 아니죠. <laughs> 아니, 아니 물론 아니 그게 아니라 아빠는 사회생활하고 들어올 수 있잖아, 조리원에.
아빠는 더러워? 아, 아 조리원 안에
출퇴근하잖아요.
어, 계속 있잖아.
있으니까.
무균 상태잖아. 무균 상태니까.
아, 무균이 돼? 아, 그래? 이거 맞는 얘기, 전문가, 그러니까 전문가 이게.
아니, 아니, 아니 내가 그래 비인증이라 했어. 내가 분명히 강사인데 비인증 강사라고 분명히 얘기했어.
아니, 그러니까 지금, 아니, 이게, 아니, 아니, 난, 어, 난 균이고 여보 무균이고.
개인 소견이 많이 들어간 비인증 강사예요. <laughs> 맞아.
밖에서 이제 끌어오는 거니까.
유균과 무균.
어.
유균, 아, 유균, 무균.
그다음에 뭐뭐 써야 되냐면 모유수유 언제까지 할 거야? 대충.
최대한 많이, 왜냐면 너무 커요.
나 그래.
음, 뭐가?
아니, 내가, 아, 여보.
<laughs> 좋아. 아유, 우리 다 아주 이쁜 마음이야.
아니, 아니 나 억울하잖아. 나는 이렇게 너무 커져서 이게 다 텄거든요. 이게 힘들어가지고. 근데 모유가 잘 안 나와.
어, 어, 어.
그럼 너무 억울한 거죠.
아니, 우리가 약간 모유부심이 있거든, 오빠? 나도 파이팅이 있었지. 나도 막 모유가 막 장난 아니었거든.
근데 진짜. 그래?
그럼 엄마들은 그게 있어.
아니, 근데 축복이라고 그러더라고, 이게 축.
억울할 것 같아.
그럼 당연하지. 이게 다 모유로 나온다 해서 넌 축복이야.
어.
진짜로.
아, 그래가지고 내가.
진짜로 할 수 있어. 제일 걱정은 뭐냐면 모유를 쫙쫙 빼주면 괜찮은데 이게 이제 안에서 딱 굳어버리잖아. 그러면 젖몸살이야. 그게 세상에 제일 아파. 내가 주위에서도 애 낳는 것보다 더 아픈 게 젖몸살. 그래서 항상 이 오빠 여기를 계속 풀어줘야 돼. 여기 뭉치지 않게 이런 데를.
음.
마사지에서 풀어서 쭉 또 빼야 되는 거야. 굳어버려. 아, 미안해.
아니, 나, 아니, 그게 아니야.
앞에서.
야, 그게 아니야!
나도 모르게.
쭉쭉 빠, 아니, 잘 빠지는 거.
너무 이렇게 하면 돼. 야, 나가 있어, 둘이 얘기할게.
이건 아니야, 아니야. 이거는, 이거는 나도, 나도 들어야 돼.
나도 모르게 이렇게 하면서 미안.
왜냐면 나도 이
아니, 해줘야 될 거
아, 근데
마사지 해줘야 되고,
아니야. 맞아.
아빠는 알아야지. 아빠는 알아야지.
남편 해줘야지.
마사지 해줘야 돼.
그게 사실은 옆에서 남편이 도와줘야 돼.
맞아.
너무 아픈 거야.
남편들이 계속 마사지 해줘야 돼.
그래서 그리고 충전기, 핸드폰 충전기.
충전, 충전기, 뭐 손목 보호대 뭐 이런 것도.
행복 충전기, 아.
그거 챙겨야 돼. 책 같은 것도 가면 좀 좋아. 책 같은 거.
책은 안 읽, 책은 잘 안 읽어.
아, 책 안 읽어? <laughs> 아니, 갑자기 얘기하면 좀 힘들어.
어, 공부.
졸려. 어, 요 정도면 될 것 같은데, 그러면?
아, 그래, 그래?
어.
어.
그리고 또 중요한 게 뭐냐면 진짜 잘해줘야 돼, 오빠. 근데 애기 나면 호르몬도 되게 많이 떨어지고 해서 예민해지고 좀 그럴 수 있어서 정말 눈치가 조금 빠르면 좋을 것 같아.
어.
어.
조리원에서 밥 이렇게 나올 때 맛있는 거 보고 너무 혼자 막 이렇게 흥분해서 <laughs> 먹으면 안 된다, 오빠. 거기 또 밥이 되게 맛있거든. 배고파서 이러면 안 돼. 항상 먼저 먹을 수 있게끔.
아, 그건 나는, 나는 일 번이야.
항상?
아니, 근데 남편분도 그랬잖아, 똑같이.
음. 우리 남편? 아니, 근데 먹을 땐 자기밖에 없더라고.
<laughs> 내가 그래서 우리 남편을 생각하고 내가 수홍 오빠를 모르고 얘기를 한 거야, 순간.
아, 왜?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제 그만할란다, 이제 얘기는 내가 잔소리를.
아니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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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 정말.
진짜 너무 좋은 팁 고맙습니다.
음. 오케이.
아, 어떻게 이런 좋은 인연을 나 만났을까 세상에.
아, 진짜.
너무 고마워.
그러니까.
아,
순산할게요.
너무 놀랍고 아름다운 일을 하는 거야, 진짜. 그리고 세상이 달리 보일 거야.
고맙다.
맨날 울 수도 있어, 너무 나 감사해서.
맨날 울 것 같아.
울지 마. 더 이상의 눈물은 오빠 이제 기쁨의 눈물이야, 우리는.
나 정말 그럼, 그럼 나 진짜 고마워. 아,
아무거나 다 물어봐. 궁금하면 다 해.
네.
아무 때나 궁금한 거 내가 알려줄 테니까.
어, 너무 고마워.
그래, 오빠.
아유, 진짜 고마워.
진짜 행복해야 돼, 우리는.
진짜.
우리는 행복할 거예요.
아, 진짜 진짜.
화이팅!
화이팅!
인생 뭐 있으면 행복하게 삽시다.
차렷 경례! 아, 선생님 전복입니다.
감사합니다. 전복이 안녕.
인사해요.
맛있다, 진짜. Oh my god이야. 그 다음에 배가 아프겠지만.
자연분만을 기다리고 기다리다가 결국 제왕이라니.
네. 지금 바로요?
아, 어떡해.
잘했어.
아, 어떡해.
너무 다 잘 될 거야. 다 잘 될 거야. 걱정하지 마. 어?
아, 우신다고 하는데.
어, 아니요. 뭐 누가 울어? 왜? 왜 울어요?
아니, 저 눈물 없는다고.
왜? 울면 안 돼요. 어, 여보, 걱정하지 마. 예, 아유.
네, 아주 좋고.
너무, 너무 감사합니다. 네. 손가락 다섯 개야. <laughs> 여보. 슈퍼맨이 돼서 지켜야 될 수밖에 없는 내 삶의 이유, 목표. 아무 걱정하지 마. 이제 아빠가 지켜줄게. 너무 고마워. 여러분, 전복이가 태어났어요. 감사합니다.